구원해요 구원해 우리 집을 구원해요. 아이도 어른도 모두 다 예배해. 혼자서도 예배해 둘이서도 예배해 가족 모두 예배해. 구원해홈즈.
샬롬. 구원해홈즈 8주차 오디오 가이드입니다. 자리를 정돈하고 성경을 준비해서 가족과 함께 둘러앉습니다. 지금까지 한 해의 절반을 보냈는데요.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내가 꼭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요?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세요. 잠깐 가이드를 일시 정지하고 나누겠습니다. 서로 이야기 나누셨나요? 이제는 성경을 찾아서 가족과 함께 읽습니다. 음악이 나오는 동안 성경 말씀을 찾아서 함께 읽어주세요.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절부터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1절부터 42절까지입니다. 말씀을 찾아 읽겠습니다.
말씀을 읽으셨나요? 지금은 담임 목사님의 메시지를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구원해홈즈 여덟 번째 가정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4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 거기에 지명들이 좀 나오고 있죠. 유대, 그리고 사마리아, 그리고 갈릴리, 이렇게 이런 지명들이 나오고 있는데, 유대 지역은 남쪽에 위치하고 있지요. 그리고 북쪽 끝에 갈릴리, 즉 예수님의 고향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즉 남에서 북으로 혹은 북에서 남으로 내려올 때에 그 중간에 사마리아가 있죠. 그 길이 공식 길이고요. 그리고 가장 빠른 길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갈 때에 절대 사마리아 땅을 통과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의 피와 이방인의 피가 섞인 혼혈 민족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그들과 절대로 교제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의미로 가까운 사마리아 땅을 통과하지 않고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혹은 베레아 땅으로 건너서 우회해서 갈릴리로 들어가곤 했습니다. 자, 근데 오늘 예수님은 오늘 의도적으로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가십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곳에 있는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나기 위함이죠. 이 주님의 만남, 오늘 이 만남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먼저 우리는 이 예수님의 그 발걸음에서 인생에 실패한 자를 찾아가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세상적으로 볼 때 실패한 인생이었죠. 일단은 유대인도 아니고요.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천대받는 사마리아 사람. 그 중에서 그것도 남자가 아니고 여자. 그리고 결혼을 5번이나 실패했던, 그 당시로는 보기 드문 그러한 그 여인이었죠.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비난을 하고, 그리고 가족들에게마저 버림받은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은 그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오시는 겁니다. 그 4장 4절에 보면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를 통과하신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수가성 여인을 만나기 위함이죠. 지금도 예수님은 이러한 사람들을 찾아가십니다. 모든 사람들이 거들떠보지 않는 실패한 사람, 도무지 회복 불가능한 사람, 이러한 사람들까지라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시는 우리 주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왜 성경은 꼭 예수님이 실패한 사람, 회복하기 어려운 사람들만 찾아간다고 그렇게 기록할까요? 이것은요, 그런 사람들만 찾아간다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그런 사람들까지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우리 예수님의 넓은 사랑을 이야기하는 거죠. 물론 거기에는 우리 모두가 다 포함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 은혜로 구원받지 않았을까요? 어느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셔서 만나주시는 그분, 오늘 가정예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그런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여인을 회복시키세요. 자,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오셔서 물을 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시작되어서 네가 이 우물에서 얻는 물은 먹어도 목마르겠지만 내가 주는 물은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우리가 수고해서 얻는 이 세상의 모든 물은요, 금방 없어집니다. 세상 사람들은 꿈을 성취할 때 꽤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면서 계속해서 그것을 위해 노력하죠. 그러다가 그 인생이 끝나버리고 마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예수가 아닌 다른 것이 인생의 목적이 되면 그러면 그것의 노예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만족시켜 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실 때 천하보다 귀한, 천하보다 큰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인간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집어넣어도 채울 수 없는 그러한 갈증이 있습니다. 그것을 채울 수 있는 분, 만족시킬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안 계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찾아오셔서 내가 바로 그 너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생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이것이 예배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디서 예배해야 하는지 묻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은 예배는 어디에서 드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드리느냐, 이것이 중요하다고 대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그래서 24절 보세요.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예식이나 장소에 묶이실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오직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될 뿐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이 여인은요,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얼마나 기쁨이 넘쳤는지 가지고 왔던 물동이도 던져버린 채 동네 사람들에게 뛰어가서 자기에게 되어진 모든 일들을 말하면서 내가 말한 그 사람을 보라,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우리에게 이런 사마리아 여인과 같은 감동과 기쁨이 없을까요? 어쩌면 내 속에 아직 예수님이 주인으로 들어오시지 않아서는 아닐까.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가장 큰 문제점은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여전히 하나님이 아닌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물을 채우려고 애쓰고 있는 것은 아닐까. 자, 오늘 주님 앞에 한번 엎드려서 예배해 보세요. 예배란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며 엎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엎드릴 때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만족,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으로 우리 마음이 채워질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수가성의 여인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도 하늘로부터 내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배의 은혜로 가득 채워져서 우리도 이렇게 기뻐 뛰며 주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가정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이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이제는 말씀을 생각하며 가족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시간입니다. 사마리아 여인과 같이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물을 얻고자 애쓰는 모습이 나에게도 있지는 않나요? 있다면 어떤 물을 구하곤 하나요? 가이드를 일시 정지한 후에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한 가지 더 이야기를 나눕니다. 요즘 나는 어떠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나요? 가이드를 한 번 더 정지한 후에 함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이제는 나눔 속에 가진 결단과 가족들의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한 후에 구원해홈즈 8주차 가정예배를 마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구원해요 구원해 우리 집을 구원해요. 아이도 어른도 모두 다 예배해. 혼자서도 예배해 둘이서도 예배해 가족 모두 예배해. 구원해홈즈.